안녕하십니까. 도시공학부 19학번 김재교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전체 대상지 소개, 익산시 분석, 전체 대상지 현황, 전체 대상지 현황 분석, 개인 대상지 설정, 다이어그램, 기본 구상도, 디자인 프로세스, 도로 평면도 및 단면도 가로수 배치, 마스터 플랜입니다. 대상지 소개입니다. 대상지는 익산대로, 무학로 등 대로가 위치해 있고 원광대학교 등 학교 시설이 위치해 있으며 공원 및 배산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 범위 내 자연환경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문사회환경 분석도입니다. 범위 내 학교, 공공공원 등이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상지의 도로와 건축물의 현황입니다. 첫 번째로 엉켜있는 전신줄로 인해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불법 주차로 인해 도로가 좁아지고 사람들이 다니기 위험한 요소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노후화된 건물이 많고 쓰이지 않는 건물이 많습니다. 대상지 녹지와 공원의 현황입니다. 대상지 내 유일한 공원인 등나무 어린이공원이 있고 녹지가 있지만 개발되어 있지 않고 방치된 상태이며 근린 지역이지만 경작지로 활용되어 있습니다. 대상지의 카페 현황입니다. 원광대 남문 앞에 많은 카페들이 자리잡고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대상지 현황 분석입니다. 왼쪽부터 건축물 용도, 층수, 대상지 도로 현황, 녹지 현황, 카페 현황입니다. 개인 대상지 설정입니다. 제가 정한 구역은 원광대학교 남문 앞 두 블록을 잡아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상업시설이 모여있지만 학생들이 거쳐가는 길목으로만 사용하고 카페가 많지만 학생들이 서있을 공간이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블록들은 원광대학교로 가는 길목 중 하나이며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청년들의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하여 이 공간을 학생들이 함께 모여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고 청년 커뮤니티 공간으로 청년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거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잠재력 및 문제점 다이어그램입니다. 구역의 잠재력으로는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활동적이고 청년들이 모여들며 대학로의 주요 진입 구간으로서 첫인상을 결정지어 공간 자체에 큰 가치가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역의 문제점으로는 학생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없고 보행자 도로가 없어 길이 좁아 위험한 보도 환경이 조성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 컨셉은 조건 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사람 중심의 거리입니다. 사람 중심의 대학로를 보차 분리를 활용하여 사람 중심의 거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청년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교류를 통해 활동적인 거리를 만들어 청년들의 복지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람과 자연의 융합입니다.
건물마다 포켓파크를 배치하고 벤치를 위치시켜 사람들이 자연과 융합할 수 있습니다. 컨셉 사례 사진입니다. 기본 구상도입니다. 구역계를 조성 후 원광대학교와 대학로 및 주거시설, 등나무 어린이 공원을 연결하는 학생들이 머물 수 있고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를 조성해 보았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기존 블럭에서 블럭 재배치 후 필지 및 건축물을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포켓파크, 주차장, 광장을 배치하고 도로 및 보행축을 형성하였습니다. 도로 단면도 및 평면도입니다. 보차 분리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넓은 보도와 가로수를 배치하였습니다. 가로수 배치입니다. 가로수 배치로 인해 미관 향상 및 사람들이 모여들 수 있는 장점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플랜입니다. 마스터 플랜 A에는 포켓파크, 주차장, 광장을 넣어 나타내 보았습니다. 마스터 플랜 B는 각 시점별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이처럼 저는 사람들을 위한 거리를 조성해 보았습니다. 그래야 저는 사람을 위한 거리는 있다라는 제목을 정해 보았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